네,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칼둔 UAE 아부다비 행정청장을 면담하고 양국 관계 증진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임종석 비서실장과 칼둔 칼리파 알 무바락 특사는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양국이 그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발전시켜 온 현황을 평가하고 앞으로 양국 간 실질 협력을 보다 포괄적, 전면적으로 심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들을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논의 결과 발표한다고 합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양측은 임종석 비서실장과 칼둔 특사 간의 고위급 소통 채널의 유용성을 확인하면서 기존 외교 장관 간 전략대화, 우리 기재부 부총리와 UAE 경제부 장관 간 경제공동위원회 등 협의 채널을 더욱 활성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칼둔 행정청장은 에너지, 전자 등 산업 분야와 관광 분야 등에서 양국 간 기존 협력 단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고자 하는 의지를 표명하였으며, 임종석 비서실장은 양국 간 제반 협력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경주해 나가겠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